안녕하세요, 겜킥입니다. 안녕하세요. 와, 잠깐만, 제가 진짜 오지는 버그 하나 알아냈습니다. 바로 보물선 만들기 벽둘 버그. 막혔었잖아요. 이게 로블록스가 막혔었잖아요. 근데 제가 이 버그를 알아냈습니다. 먼저 열로 들어와주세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절대 못 나가요. 자, 이렇게 써서도 못 나가죠. 근데 1인칭을 한 다음에 이 블록을 소환해주면, 이거 합성 아닙니다. 보세요. 이거 벽 삭제했어요. 계속 벽 삭제하면 이렇게 안 된다고요. 벽 있죠? 보세요. 벽돌, 벽돌. 이게 무슨 닌자입니까? 닌자? 벽돌, 벽돌. 아, 잘못 소환했고. 아, 그리고 포탈 버그도 있어요. 벽, 벽돌, 벽, 벽돌. 자, 일단 이 포탈 버그 해야 되니까, 자, 일단 이 포탈 버그라는 것은 친구를 놀리기 아주 좋은, 좋은 아이템입니다. 그래서 그 방법 말고 또 있기 전에 바로 포탈 버그를 가르쳐 드리죠. 나는 먼저 3개. 그 친구가 만약에 제트팩이 없다면은, 그 친구가 만약에 제트팩이 없다? 그러면 이 3개로만으로도 아주 충분합니다. 근데 안타깝게도 2개는 안 돼요. 절대. 예, 2개는 안 되고 3개부터입니다. 자, 이렇게 3개를 만들어보면 2개는 이렇게 움직이질 않아요, 별로. 꼈다, 잠깐만. 어딘가 2개는 나가는 방향이 있어. 맞죠? 좋아요. 일단 3개는 뭐 아주 간단하게 나가지 못합니다. 나갔다라고 해도 응, 다시 돌아와. 아주 좋죠. 제트팩이 있으면은 언젠가 이렇게 나가죠. 저 이렇게 하다 나가졌거든요. 계속 하다 보면 나가죠. 언젠가. 빈틈의 실이 있단 말이에요. 어쨌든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나가지고 4개가 진짜 최고조예요. 저 4개는 아예 못 나가지. 키 설정 100으로 해도 못 나갑니다. 저 100으로 해봤어요.
나가 볼 수 있어. 내가 키가 작아진 거. 나가 볼 수 있으면 나가버려. 네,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. 겜빠빠빠! 빠!